네, 정부가 지난 이십일일 공공택지 확보 계획을 발표하며 임대주택 공급 방안을 내놨지만 벌써부터 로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임대주택 중 분양 물량이 결국 시세 차익을 낳아 집값 안정에도 장애가 될 거라는 지적입니다. 곽준영 기자입니다.
정부의 지난 이십일 일 공급대책에 따라 수도권 중소규모 택지 열일곱 곳에 들어서게 될 주택은 모두 삼만 오천여 가구. 정부는 공공택지의 삼십오 퍼센트를 공공임대주택으로 채우기로 해 이 중 최소 만 이천여 가구는 임대주택이 될 전망입니다. 하지만 분양 가능 물량과 영구임대 비율은 지자체와의 협의를 전제로 아직 정해지지 않아 로또 아파트 논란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공공택지 지정 지역의 주민들조차도 임대주택이 분양 물량으로 갈 경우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수요가 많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.
분양하면 저렴하게 분양할 거 아니에요. 그 나중에는 입주하면 결국 이제 이 아파트보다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, 사실은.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.
로또 아파트를 막기 위해선 영구임대 비중을 늘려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지만 문제는 지역 주민들의 반발입니다.
아, 임대주택보다는 조금 좀 고급주택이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요? 이 근처가 다 그렇게 비싼 주택들인데 너무 차이가 되지 않을까요?
전문가들은 영구임대의 비율을 높이되 임대주택이 가난한 사람의 거처라는 인식을 바꿀 수 있도록 저렴하지만 양질의 주택을 공급해야 한다고 제언합니다.
집값을 잡기 위해서는 영구 임대 등 분양 전환되지 않는 또 서민들이 부담 가능한 값싸고 질 좋은 공공주택 확충이 매우 절실하고.
결국 정부가 공급을 늘려 집값을 안정시키겠다는 취지를 살리려면 분양이 아닌 질 좋은 영구임대주택의 확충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Yonhap뉴스TV 곽준영입니다.